I'm Martin. I am professor of computer science at KAIST. My research is about theoretical computer science as a foundation and guidance towards modern information processing technology.
충남대학교 엠알씨 센터장 조은경입니다. 결핵과 패혈증과 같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기초 연구, 그리고 또 진단, 치료제, 또 백신 개발을 위해서 기초와 임상 간의 융합 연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교원대학교 교육과학연구소에서 학술연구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임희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국내 대학에 재학 중인 외국인 박사과정 유학생들이 어떤 학업 경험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에서 신생혈관을 연구하고 있는 박사과정 배정현이라고 합니다. 종양 같은 모델에서 혈관의 발달 메커니즘을 밝힘으로써 향후에 어떠한 약으로 또한 어, 테라피로 이어질 수 있는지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성균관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서 가르치다가 지난 구월부터 한국연구재단 인문사회연구본부 사회과학단장으로 일하고 있는 윤비입니다. 제 전공 분야는 정치사상이론이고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부분을 통괄하고 그 방향을 잡아가는 학문입니다.
연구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어요. 청년으로 계속 살아가는 것 같아요. 머리가 하얀 할머니가 되어도 연구를 사랑할 수 있는 연구자로 남고 싶어요.
어, 연구자로 사실 사는 게 쉽지만은 <laughs> 않은 것 같아요. 매일매일의 실험 위주로 시간을 다 맞춰야 되다 보니까.
계속 붙잡고 완성해 나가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굉장히 큰데 연구자의 중요 자질은 무거운 엉덩이인 것 같습니다. <laughs>
So about research, I really like the combination of challenge and creativity. On the one hand, they're difficult but also important problems that we can solve and thus guide humanity in towards a positive future.
자기가 갖고 있는 하고 싶어하는 일과 내가 해야 되는 일, 이것이 아주 일치하고 있는 직업이 연구자로서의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Provides the freedom to fund research that we want to pursue.
든든한 지원군 조력자.
이제 박사과정 학생에서 이제 독립적인 좀 연구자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이제 본격적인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요.
저는 연구재단은 파트너라고 생각해요. 연구자가 한 발 다가오면 연구재단은 두 발 앞으로 갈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희열, <laughs> 뭔가 재미, 연구에 대한 흥미뿐만 아니라 제가 실제적으로 이 연구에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준 면이 굉장히 크고요.
My best congratulations to this anniversary and to your future.
한국연구재단 통합출범 십이 주년을 너무 축하드리고요.
신진 연구자들이 성장할 수 있는 든든한 발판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구 백 년 대계를 이끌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연구재단이 꼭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도 이제 십이 주년이 됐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앞으로도 따뜻한 마음으로 좀 더 다가가는 연구 지원 서비스 제고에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십이 년도, 백 년도 눈 가리지 않고 열심히 뛰겠습니다.
많은 연구자들과 함께 앞으로 미래를 준비한다는 생각으로 함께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태풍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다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한국연구재단 이사장 노정혜입니다. 재단의 미션인 창의적 연구와 인재 양성 지원은 급변하는 사회와 불확실한 미래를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한국연구재단이 통합 출범한 지난 십이 년간 재단은 지식의 진보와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연구자와 함께 걸어왔습니다. 변함없이 노력하는 연구재단의 오늘 그리고 내일을 함께 응원해 주세요.
한국연구재단 화이팅!
연구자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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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